뭐야? 뭐야 뭐야 뭐야? 멈춰 멈춰 멈춰. 아니 이게, 이게 우리 대용량 기름통이 계속 사라지더라고 이게.
당신 소지품 검사 좀 해야겠는데?
이게 그냥 보낼 수는 없겠는데 이제?
아니, 아니 저희 그냥 산책 중이었어요.
<laughs> 아니 이게 아니 이게요?
아니 그냥, 아니 저희 그냥,
어? 아니 진짜 조그맣게 계속 들리더라고.
<laughs>
야금야금 그냥 어?
아니요.
아니 저희 그냥, 아니 저희 그냥 산책 산책 중이었어요. 아니 아니 뭐 뭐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지나가던 <laughs> 지나가던 길이었어요 그냥.
아, 저희 팀 털려는 거 아니죠 이거? 이거 섭주니까 룰을 잘 알겠지? 이게 약탈하면 이게 뒤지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.
예, 아니 그냥 저희 그냥 동아리예요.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진짜로. 저희 그냥 음악 동아리예요.
아, 이 대용량 기름통 가져간 사람 걸리기만 해 이거.
칙칙폭폭이라고. <laughs> 아니 저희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진짜 진짜 그냥 음악 동아리예요 진짜로.
나는 칙칙폭폭 아니고 튀튀빵빵인데.
아, 그, 그죠?
네네, 칙칙폭폭이라고. 아니, 진짜로 보이시죠? 그냥 저희 그냥 음악 동아리예요.
<laughs>
아 진짜 진짜 그냥 그 길거리 연주 중이었습니다.
저, 저는 튀튀빵빵이에요.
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.
아하, 아하.
아 이거 우연히 마주쳤네 저희가.
아, 근데 금자씨 말고는 조용한 걸로 봐.
예, 예, 그냥 사람들께 행복을 드리려고.
나머지는 다 죽어도 된다죠?
아, 아니 아니 아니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, 저는 띠띠빵빵이에요. 저는.
아, 아,
<laughs> 예, 예, 우연히 이게 저희 퍼레이드 중이었는데 이게 우연히 마주쳤네 이게.
저 라이벌 관계인데, 예, 예.
아.
<laughs> 아니,
아하, 아,
버스킹 중, 버스킹 중.
예, 이게 이게 또 그래 대뿐네요 이게.
아, 아, 그죠?
예, 예.
아, 오해할 뻔했네, 오해할 뻔했네.
네네.
아, 네네네. 저희 뭐 그런 나쁜 의도 있고 그런 사람들 아닙니다.
아, 난 또.
네네네.
옆집에 죽이러 간다는데? 옆집에 죽이러 가재.
그 옆집 우리잖아.
그러니까.
씨, 씨발 잠깐만. 아 잠깐만 링걸리 링걸리 잠깐 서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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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걸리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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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저쪽이 옆집으로 출발할 때 우리가 저 집에 있으면 우리 모르는 거잖아.
지금 출발했어, 지금 출발했어.
아니 링걸리 오히려 우리가 저 집으로 가자니까?
아니, 그게 맞는.
아니 저 집이 우리 옆집으로 갈 때 우리는 저 집에 가면.
일단 좀비 조심해, 좀비 조심해, 좀비 조심해.
링걸리 잠깐만! 링걸리!
미안해, 어쩔 수 없었어.
일로 와!
아 잠깐만 왜 그러세요? 아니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
도둑질을 또 하려들어?
아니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왜 왜 왜?
씨발, 도둑질을 또 하려들어?
아니 왜 왜 왜? 왜? 아니 우리 그냥 아니 그냥 우리 우리 그냥 음악 동아리라니까.
도둑질을 또 하려들어, 이 씨발! 내가 빠졌잖아, 이 야, 이 새끼야.
그냥 우리 우리 그냥 음악 동아리라니까.
기름통 내놔, 기름통! 기름통 어딨어?
아니 아니야 우리 기름통 기름통 우리 진짜 아니야.
야, 기름통 가져와. 그럼 진짜 썰어버린다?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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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기름통 우리 진짜 아니야.
이 씨발 짜 죽여야겠다, 그냥.
우리 기름통 아니야.
대화로, 대화를 할 때인 것 같아, 아직도?
아니야.
어, 뭐야, 왜 죽었어?
죽었다. <laughs> 내가, 내가 후두보 몇 번 갈겨놨어.
어? 왜 죽어?
기름통 가져와.
아니 기름통은 내가 아니라니까?
아, 아,
누구예요, 누구?
누구죠, 그럼?
누군지 불어. 안 그럼 죽어.
아니, 누군지 부른 게 아니라 저는 오늘 그 집에 처음 갔어요, 진짜로.
누굽니까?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.
아니, 정신은, 정신을 못 차린 게 아니라 저는 진짜 음악 동아리라니까. 전 그 집에 오늘 처음 갔어요, 진짜.
나 두 명 더 있었잖아. 그 두 명 불어.
음.
누군데?
아니, 그 기름통은 저희와 기름통은 저희와 전혀 연관이 없는 세력입니다.
두 명이 어, 죽일라는데? 이러고 소리 대놓고 들렸어. 털러 가면 안 되나 봐.
저희는 기름통이 전혀 필요하지가 않아요, 진짜.
누군지만 말하면 됩니다. 누군지만.
아, 그 말 한마디가 그렇게 어렵나?
아니, 그 아니 저희가 저희가 추라이를 한 건 맞는데 추라이를 한 건
<laughs>
어, 인정하시는구만.
맞거든요? 근데 기름 기름통에 손은 안, 손도 안 댔어, 진짜.
훔쳐. 그럼 누군데?
그냥 어떠한 그 집 물건에 손댄 게 없어, 진짜로.
그럼 기름통에 발이 달렸습니까?
저희는 그냥 배가 고파가지고 그 집 감자 맛에 중독돼가지고 그냥 그것만 배고파서 그것만 조금 갖고 나오려고 했는데 그것마저 실패했어요.
<laughs> 우리 대형 기름통이 실종됐어요. 트럭 앞 뒤쪽에 있던 게.
들켜가지고. 이 층 집에서
음.
아,
마주쳤잖아.
음, 대형 기름통에 발이 달렸나.
아니, 아니 이거 지금 범, 범인을 지금 확정 짓고 지금 이거 수사를 하시면
<laughs> 아, 왜 그래? 아,
발이 달렸네, 이게 발이.
어떡합니까?
아, 이게 또 연말이라 실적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, 저희도.
예? 예?
어? 원래 연말 되면 경찰들도 그냥 무단횡단 이런 거 잡고 노는 거야.
아니 범인을 정해놓고 수사를 하시면 어떡해요?
아, 내가 털러 오는 그 소리를 들었는데 이게 빨리빨리 얘기하지, 빨리.
기름 아니 털러 간 건 맞아. 털러 간 건 맞는데 아무것도 털지 못했다니까요.
아니, 우리도 범인이 나의 수사를 종결하죠.
아니
그래, 우리 거, 우리 걸 받아야 종료를 하지.
범인이 제가 아닌데 어떻게 제가 범인이라고 합니까?
아,
기름통을 보지도 못했는데요.
쏠래 말래, 쏠래 말래.
<laughs>
솔직히 불어.
<laughs> 빨리 빨리 붑니다.
사실은
예.
사실은
저기 차고집 옆에 모구구가 털어가는 것 같습니다.
아, 가자, 시작 출발.
모구구. 오케이.
모으고 확인했습니다.
자, 모구구 집 어딘지 알아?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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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, 말도 걸지 마. 그 새끼는 방송도 아니야. 그냥 그냥.
모구구님 집 알아?
그 차고지 말해, 차고지 말해.